아, 큐브 칠 단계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큐브 칠 단계는 윗면을 모두 노란색으로 만드는 건데요. 이 노란색으로 만들 때 위치가 정면의 위치를 잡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제가 만든 공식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칠 단계에서는 이렇게 네 개의 모델을 만들었는데요. 노란색의 위치가 왼쪽에 네 칸이 오도록 만들었습니다. 자, 왼쪽에 네 칸이 오도록 만들었고, 그 다음에 현재 우리가 가지고 있는 큐브의 모양은 두 번째 모양이 되겠네요. 그랬을 때 이쪽 주황색을 정면으로 잡으라는 얘기입니다. 정면으로 잡고 정면 기준으로 해서 칠 단계 공식을 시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칠 단계 공식은 삼 열 정면을 기준으로 잡고 삼 열을 내리고 전체를 왼돌합니다. 그 다음에 일 열을 올리고요. 그 다음에 전체를 오돌, 그 다음에 삼 열을 올리고요. 그 다음에 전체를 왼돌, 일 열을 내리고 전체를 오른쪽으로 돌립니다. 이렇게 이런 식이다. 음. 자, 그러면 어, 노란색이 한 번에 맞춰지진 않고요. 같은 시간을 계속 반복하는데, 이때 또 노란색이 두 줄이 같고 어, 이 두 개의 색깔이 다른데요. 이때는 또 어디를 정면으로 하느냐, 이게 중요한데, 자, 다시 한번 제 공식을 보여드리면 네 번째 모양이 되겠죠. 그러니까 노란색, 노란색이고 어, 일 행의 삼 열과 삼 행의 삼 열이 다른 색깔일 때 정면을 녹색으로 하라, 이런 뜻입니다. 자, 그러면 이 상태로 놓고 정면을 놓고 칠 단계를 다시 한번 시행해 보겠습니다. 삼 열을 내리고 전체를 왼쪽으로 돌립니다. 일 열을 올리고 어, 전체를 오른쪽으로 돌리고 삼 열을 올리고 전체를 왼쪽으로 돌립니다. 일 열을 내리고 전체를 오른쪽으로 돌립니다. 이런 식으로. 어. 자, 그러면 이제 아, 노란색이 거의 다 되는데 이 두 개 마주보는 대각선의 두 칸이 지금 다른 색깔로 되어 있죠. 이때는 이 세 번째 모양입니다. 마찬가지로 정면을 노란, 아, 녹색으로 두라는 얘기입니다. 자, 그럼 녹색을 정면으로 두고 다시 한번 시행해 보겠습니다. 자, 삼 열을 내리고 전체를 왼쪽으로 돌립니다. 자, 일 열을 올리고 전체를 오른쪽으로 돌립니다. 삼 열을 올리고 전체를 왼쪽으로 돌립니다. 자, 일 열을 내리고 전체를 오른쪽으로 돌립니다. 이런 식으로. 자, 그러면 어, 윗면이 전부 다 노란색으로 됐습니다. 자, 여기까지가 칠 단계입니다.